네, 이제 중삼 과학 사 강 이제 기권과 지구 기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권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어, 공기, 이제 대기 성분을 얘기를 하고요. 어, 지표를 기준으로 해서 높이 약 천 킬로미터까지를 네, 대기, 아, 기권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대기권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대부분은 중력에 의해서, 중력 때문입니다. 중력에 붙잡혀서 지표 근처에 많이 존재를 하고요. 높이 올라갈수록 어, 희박해진다. 희박해진다라는 표현은 다른 표현으로 밀도가 감소한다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죠? 음. 자, 그리고 대기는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뭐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이런 걸로 돼 있고요. 어, 지금 질소가 약 칠십팔 퍼센트, 그다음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그러면 합치면 지금 거의 구십구 퍼센트잖아요. 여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고 나머지 기체들을 등등등등 합쳐가지고 일 퍼센트 미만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밖에 없다. 자, 그런데 이 이산화탄소가 어, 굉장히 중요한 온실기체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얘는 네, 온실기체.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비율은 굉장히 낮지만 얘가 이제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이 온실기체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기권은 층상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여러 층으로 구분되는 기준은 기온 변화를 어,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지표에서부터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총 네 개의 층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그림을 이렇게 좀 그려보시면 좋은데요. 일단 이 그림을 먼저 그리고 네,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 약, 어, 십오 도 정도에서 시작을 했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약 마이너스 육십 도 정도에서 한번, 어, 여기서 이제 경계면이 하나 생기고요. 그다음에 쭉 올라가서 영 도보다 낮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한 팔십 도에서 쭉 올라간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아래쪽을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대류권이라고 합니다. 자, 아래쪽. 그 다음에 두 번째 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지금 끊겨 있는데요. 여기 전체 층입니다. 자, 십일 킬로미터부터 오십 킬로미터까지 전체 층을 네, 성층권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 여기 오십에서 팔십 사이를 중간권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열권이라고 하고 여기 제일 끝에를 천 킬로미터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의 온도가 하강하고 상승, 하강, 상승 이렇게 됩니다. 온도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여기 대류권부터 설명을 한번 보면은, 어, 대류권의 기온이 하강하고 있는데, 자, 이유는 여기가 이제 지표면이거든요. 자, 지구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요거를 자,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지구가 요렇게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대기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지구 자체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지구 복사 에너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구는 굉장히, 어, 좀 미지근한 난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미지근한 난로라도 열은 방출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자, 어느 정도까지는 자, 지구 이, 이 난로에서 멀어지면 온도가 내려가겠죠. 내려갔다가 또 어떤 원인에 의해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가, 자, 그 다음부터 올라가는 건 누구 때문이다? 여기서 올라가는, 마지막에 올라가는 거는 요거는 지구 때문이 아니라 태양 때문이다. 그죠? 여기서 자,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자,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 때문이다? 지구 때문이다 라고 네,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대류권은 지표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자, 지표로부터 자, 멀어짐으로 무슨 에너지가 감소하나요? 지구 복사 에너지가 점점 올라갈수록 감소합니다. 그래서 여기 온도가 쭉 내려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온도의 분포를 보면, 자, 위의 온도가 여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미-, 아래쪽이 뜨겁죠. 자, 그러면은 자, 뜨거운 공기는 어떤 성질이 있어요? 여기 있는 공기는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요. 이쪽에 있는 공기는 하강하려고 합니다. 밀도 때문에 그렇죠. 자, 공기가 데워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부피가 커지니까 밀도가 작아져, 가벼워지죠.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열기구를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열기구가 위로 상승하는 거는 데워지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그 데워진 공기 올라간다. 어, 차가운 공기는 내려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뭐가 생기나요? 네, 얘가 대류를 한다라는 거죠.
자, 대류를 하기 때문에 이 공기가 상승하면서 네, 구름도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비도 내리고 여러 가지 기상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공기가 상승하지 않으면 네, 기상현상은 절대로 벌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대류권은 이름 자체에서 대류권이라는 말 자체에서 대류 현상이 활발하고요. 또 여기 수증기가 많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공기 대부분이 여기에 분포한다 라는 거는 요거는 뭐에, 뭐 때문이다? 중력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층권을 볼 텐데요. 성층권은 이제 쭉 내려가다 갑자기 여기서 올라 기온이 쭉 상승하다가 또 내려갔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고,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누구 때문이다? 요 중간에 있는 요 빗금친 부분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기온이 성층권에 상승하고 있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 층이 때문이에요. 요 층이 뭐냐면 오존층이라고 들어보셨죠? 자, 오존층 때문인데요. 오존층이 네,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태양 에너지 중에서 어, 굉장히 에너지가 높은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존층은 지구에 있는 생명체에게는 굉장히 고마운 존재예요. 왜냐하면 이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하는 바람에 어, 유해, 이게 되게 유해하거든요. 어, 유해한 광선인데 이것을 흡수하니까 지표면에 있는 생명체들 중에서 바다에 살고 있던 생명체가 육지로 올라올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 게 오존층이거든요. 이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열이 쭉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오존층 한 번 더 써줄게요. 여기다 별표 해주겠습니다. 자, 성층권 하면 기온이 상승하는데 누구 때문이다? 오존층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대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 차가운 게 밑에 있고 따뜻한 게 위에 있으니까 여기는 대류가 절대 안 일어납니다. 자, 대기가 매우 안정적이다. 자, 안정적이니까 뭐 구름 이런 거 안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여기는 구름 위의 공간입니다. 우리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은 우리가 구름이 여기까지만 만들어지고, 자, 비행기 아래에 구름이 있는 거 본 적 있죠. 음, 그래서 거기가 어디냐면 비행기가 구름 위로 날아가고 있는데 그 공간이 바로 성층권이에요. 그래서 어, 되게 멀리 가는 비행기 항로로 이용됩니다.
자, 근데 이거 이 비행기가 예를 들어 제주도 같은 거 갈 때는 어, 거의 구름 속을 가거든요. 구름 속을 가고요. 어, 되게 멀리 가는 비행기, 장거리 비행기, 네, 뭐 미국이나 유럽 이렇게 가는 장거리 비행기 항로로 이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간권을 보면은 중간권은 다시 기온이 하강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 어디까지 지구의 영향을 받는 거냐면 여기 팔십까지 네, 지구의 영향을 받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묶어주시고 지구의 영향을 받는다. 자, 지구의 영향을 이제 받기 때문에 어, 여기는 그냥 일시적으로 오존층 때문에 상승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하강한다. 어, 마찬가지로 지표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요 하강하는 이유는 누구랑 똑같다? 대류권이랑 똑같고요. 대류권, 중간권은 대류권의 연장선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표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이겠다. 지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기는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대류가 일어나야 되는데, 대류는 활발해요. 대류는 활발해. 똑같아요. 그쵸? 근데 기상현상은 없다. 여기서 뭐 구름이나 비 이런 것도 구름이 만들어지거나 비가 오거나 눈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구름, 비, 눈 이런 거 여기서는 일어나지 않는다. 자, 이유는 뭘까요? 여기에 수증기가 없기 때문이다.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어, 기상현, 대류는 활발하지만 기상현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구름이 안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아직 그 좀 공기가 있는 쪽이거든요. 공기가 그래도 그나마 남아있다. 그래서 우주에서 뭔가 이런, 이런 물질, 어, 우주 공간에 떠댕기던 이런 돌멩이 같은 게 슉 떨어지면, 슉 떨어지면, 자, 여기서 이렇게 불에 타는 겁니다. 그쵸? 여기서 이렇게 슉 탄다. 자, 요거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 유성입니다. 유성. 이 꼬리, 꼬리가 보이죠? 그죠? 자, 유성이 관측된다. 그죠? 유성은 이 운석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떻게 된다? 어, 여기 불에 타는, 불에 타서 이렇게 꼬리가 만들어지는 요런 거를 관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네, 여기까지는 그나마 공기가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열권은 역, 다시 기온이 상승하는데요. 이유는 자, 태양 복사 에너지를 음, 받는 양이, 어, 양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온이 상승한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가 나타나냐면 우리가 이제 저기 뭐 아이슬란드나 아니 이런 데 가면은 자, 오로라를 볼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쵸? 음, 오로라는 태양 광선에서 내보내는 여러 가지 전기 입자들, 전기 입자들과 지구 자기장이 부딪히면서 나타나는 전기적인 현상인데 굉장히 아름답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태양광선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 열권에서 오로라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뭐의 궤도가 되냐? 여기에 인공위성이 돌고 있습니다. 인공위성은 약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어, 상공에서 주로 네, 움직이고 있다 라고 알려져 있고, 여기 열권의 어, 인공위성의 궤도 거의 우주거든요. 열권이면요 거의 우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그리고 열권. 여기는 굉장히 공기가 네, 희박하다, 희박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로라를 볼 수 있다. 어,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만약에 성층권에 오존층이 없다면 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얘기했죠? 대류권과 중간권이 합쳐지면서 하나의 층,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는 지구복사 올라갈수록 지구복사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이고, 여긴 또 올라갈수록 네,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이 증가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서 여기, 여기 온도 하, 하강, 그 다음에 여기 상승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두 개의 층으로 구분될 것이다 라고 여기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기권 지금 현재는 네 개의 층이잖아요. 네 개의 층인데 네, 각 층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해볼게요. 자, 대류권이니까 당연히 대류 있고요. 기상현상이 있습니다. 성층권은 대류 안 일어나고 안정한 곳이죠. 기상현상도 당연히 없고요. 중간권 대류는 일어나나 기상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열권 대류 안 일어나고 기상현상이 안 일어난다. 그래서 이렇게 네, 쫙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지구의 복사평형과 지구온난화라는 거고요. 이 복사평형이라는 것을 꼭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복사평형은 어, 이거는요, 모든 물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 일어나는 경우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항상 always 어, 평, 복사평이 일어나고 있고. 자, 지구의 복사평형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복사라는 말부터 좀 알아야 되는데, 복사는 어, 우리 지금 앞에서 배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건가요? 이거 복사, 그 다음에 뭐 전도, 음, 대류, 요런 단어 배우셨죠? 이게 열의 전달 방법입니다. 열 에너지의 전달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전도라고 하는 거는 고체 물질에서 네, 열이 전달됐을 때 그 에너지를 받았어요. 고체 입자가. 그럼 고체 입자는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진동을 합니다. 그 제자리에서 막 덜덜덜덜 이제 진동을 하면 그 진동이 옆에 있는 입자로 전달되는 방법을 전도라고 하고요. 자, 대류는 어떤 액체나 기체에서 이런 매질이 있을 때 이 매질이 열을 가지고 전달하는 거예요. 액체 같은 게 예를 들어 물을 끓인다고 하면 물 입자, 물 입자가 열을 가지고 빙글빙글 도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기를 데운다고 하면 기체 입자가, 네, 기체 입자가 열을 가지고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매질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복사는 좀 특이합니다. 복사는 열 에너지 요 세 가지 전달 방식 중에 하나인데 매질의 도움이 필요가 없어요. 열 에너지가 직접 이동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복사 에너지라고 하는 이런 복사에 의해서 흡수되거나 방출되는 에너지를 뜻하고요. 그러면 복사 평형이라는 말은 뭐냐면, 어, 평형이 무슨 뜻이에요? 평형. 어, 시소를 생각하면 되는데 같다라는 겁니다. 같다. 그러니까 흡수된 양과 나간 양이 같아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현상을 복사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아까도 얘기했죠? 복사평형은 어, 지구라는, 지구도 하나의 물체니까, 그죠? 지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물체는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고요. 요 연필도 그렇고요. 요 지우개도 그렇고요. 모든 물체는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고 자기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다. 그죠? 어, 왜냐하면 이거 가만 놔뒀어. 이 지우개의 온도가 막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죠. 그죠? 어, 이게, 이게 들어온 양과 흡수된 양과 방출된 양이 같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복사평형이라고 하는 거는 늘 일어나고 있는 현상인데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현상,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복사평형이 되면 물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구의 복사평형은 어떻게 일어날까? 지구는, 자, 지구가 받아들이는, 흡수하는 양은 뭐냐면 태양이에요. 태양 복사 에너지. 자, 지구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고요. 자, 방출은 자기 자신이 내보냅니다. 지구 복사 에너지. 자, 태양 복사 에너지가 들어오는 양이라고 하면 지구 복사 에너지는 아웃, 나가는 양이다. 근데 이 양이 똑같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더라. 그죠? 음. 자, 그래서 어떻게 되나 봤더니 태양의 에너지가 백이라고 했을 때, 어, 여기 지구는 이제 대기가 있죠. 이렇게 대기가 있기 때문에 대기에 들어오지 못하고 그냥 바로 반사되는 양이 삼십입니다. 그냥 들어오지 못하고 바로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럼 삼십이면 들어오는 양이 얼마냐? 구름하고 대기로 들어가는 게 이십, 지표로 들어가는 게 오십. 그 총 얼마예요? 칠십만큼 흡수가 되더라. 자, 이십 더하기 오십은 칠십. 이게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 양 중에서 들어오는 양입니다. 자, 그러면 지구 복사 에너지는 얼마가 돼야 돼요? 역시나 네, 칠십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표에서 방출되는 양이 총 칠십인데 우주로 직접 나가는 게 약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한번 머물렀다가 다시 나가는 거, 이거를 한 육십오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면 더하면 얼마예요? 칠십. 그러니까 들어온 게 칠십이면 나간 게 얼마다? 칠십이어야 한다. 그러면 자, 바로 나가는 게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육십오 퍼센트는 대기에 흡수됐다가 다시 지표로 갔다가 한번 이렇게 머물렀다가 간다는 거거든요. 이 머물렀다 가는 요 현상, 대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자, 대기가 이렇게 지구 복사 에너지를 나가려고 하는 거를 붙잡아서 한번 머물렀다 가게 만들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온실 효과가 벌어지는 거예요. 온실 효과 이제 설명할게요. 온실 효과는 지구가 다른 천체보다, 어, 좀 기온이 높, 높게, 어, 높게 유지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어쨌든 태양 복사 에너지는 전체 백 중에서 반사되는 게 삼십, 그러면 들어오는 게 뭐예요? 대기, 그 다음에 구름의 흡수. 얘가 이십 퍼센트, 어, 그 다음에 C가 지표에 흡수되는 거죠. 지표에 흡수되는 게 오십.
그래서 총 칠십. 자, 흡수량은 B 더하기 C가 흡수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가는 게 이제, 어, 대기와 지표에서 우주로 방출되는 양이 칠십입니다. 방출되는 양이 D. 자, 들어온 양과 나간 양이 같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네, 복사평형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지구가 이렇게 점점 온도가 이제 음, 다른 천체보다 온도가 좀 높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얘기했죠. 어, 대기 성분 때문에 그렇다. 대기가 어, 대기에 있는 어, 이 온실기체 때문인데 이 온실기체가 지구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흡수해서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기체를 이매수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는데 온실기체 세 가지. 자, 이산화탄소. 자, 그 다음에 메, 이거 매입니다. 메테인. 그 다음에 수증기. 이렇게 해서 네, 이매수, 이매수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 온실기체. 이것 때문에 온실효과가 벌어진다. 자, 그러면 달과 지구의 복사평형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어, 달 같은 경우는 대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왔다 바로 나, 그냥 바로 나가거든요. 백이 들어오면 백이 바로 나간다. 들어오자마자 나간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평균 기온이 약 마이너스 음, 십팔 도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네, 근데 아까 지, 얘기했죠. 대기가 있는 지구 같은 경우는 자, 들어오는, 자, 반사되는 양이 삼십, 전체 백 중에서 반사되는 양이 삼십. 자, 흡수되는 양이 아까 얼마랬어요? 칠십. 그런데 자, 바로 나가는 거는 오 퍼센트. 그죠? 한번 머물렀다 나가는 게 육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요 과정 때문에 온실 효과가 벌어진다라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평균 기온이 약 십오 도 정도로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네, 물도 존재할 수 있고요. 그렇죠? 물, 이제 물의 형태로, 얼음이 아닌 물의 형태로 존재할 수 있고 생명체가 어, 탄생하기에 매우 적합한 온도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지구온난화라는 거는 온실효과랑 어떻게 다르냐? 지구온난화는 온실효과가 그냥 강화되는 현상이죠. 강화. 온실효과 자체가 아니고요. 온실효과가 점점 점점 세지는 거예요. 세져서 점점 점점 온도가 십오 도보다 높아지는 걸 말합니다. 온도가, 기온이 자, 십오 도보다 점점 높아지는 걸 말한다. 그래서 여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온실기체 이산화탄소거든요. 그래서 얘는 얘 농도가 증가할수록 어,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이런 패턴을 보이게 되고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하는 원인은 화석연료 사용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게 되면은 일단은 뭐 빙하가 녹겠죠. 자, 빙하 면적이 감소하게 되면 자, 해수면이 상승하고 육지 면적이 감소하게 되고, 자, 그러면은 인간이 이용할 수 있는 유용한 육지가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어, 안 좋겠죠. 그 다음에 유례 없는 기상현상 이런 것들, 뭐 한파, 폭설, 태풍, 가뭄, 홍수 이런 것들의 빈도가 점점 증가한다라는 거고, 농작물 생산량, 당연히 육지 면적이 감소하니까 감소할 것이고, 만년설 감소, 생태계 변화 이런 여러 가지 영향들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테마는 바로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이고요. 요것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아까 분명히 지구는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평형이라고 했는데 왜 불균형이냐? 어, 불균형, 원래는 불균형인데 얘가 이렇게 되는 거는, 자, 이 에너지, 에너지의 편차를 어, 무엇인가가 이렇게 평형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자, 원래 불균, 불균형, 불균형하다 그랬죠. 이유는 뭘까요? 자, 위도별로 에너지가 불균형하다라는 거는 왜 그러냐면 지구가, 지구의 형태가 뭐기 때문이다. 구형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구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자, 태양광선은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여기, 여기가 이제 저위도인데, 여기가 이제 적도, 여기가 극지방이라고 하면 적도 부근에서는 태양광선이 수직으로 들어갑니다. 자, 근데 올라, 고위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태양광선과 지표면에 부딪히는 각도가 작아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고도라고 하는 거는 지표면과 태양광선이 이루는 각도를 말합니다. 자, 지표면과 태양광선, 지, 어, 이 지표면과 태양광선이 이루는 각도. 이렇게 들어올 때랑 이렇게 들어올 때랑 이렇게 들어올 때 언제가 태양광선을 많이 받을까요? 자, 태양의 광선의 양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태양의 고도, 태양의 고도 이꼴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어, 저위도는요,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고요. 고위도는 태양 에너지를 적게 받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가 이렇게 불균형하게 나타나요. 자, 나가는 양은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나가는 양은 요렇게 되는데, 자, 태양 복사 에너지 그래프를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굉장히 부족하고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위도거든요.
자, 저위도 지역, 여기가 여기 지금 교차되는 부분이 약 삼십팔 도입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는 어떻게 된다? 과잉이에요, 과잉. 왜냐하면 태양 복사 에너지가 더 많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나머지 이제 고위도는 에너지가 부족하다. 자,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적도는 온도가 더 올라가고 여기는 온도도 내려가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계속 불균형이 나, 나기 때문에, 자, 어떤 방법으로 이게 이제 해소가 되냐면, 자, 지구에 있는, 자, 대기, 그다음에 해수, 바닷물, 얘네들이 순환하면서 전 세계를 순환하죠. 그쵸? 전 세계 바다, 전, 전, 그러니까 지구 전체적인 어떤 바람의 움직임, 요런 걸로 이제 순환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에너지 편차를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저위도는 흡수량이 더 많다. 그쵸? 그래서 과잉이고, 위도 팔, 삼십팔 도 부근은 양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여기는 에너지가 계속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는 에너지의, 어, 이 주고받는 양은 똑같아요. 그렇지만 에너지 이동량 자체는 여기가 가장 많다라는 거예요. 여기로 에너지가 지나가기 때문에. 자, 과잉, 부족. 그러면 부족한 데서 과잉인 곳으로 계속 지나가야 되니까 네, 삼십팔 도 부근에서는 에너지가 계속 지나갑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고위도는 이제 부족하다. 그래서 남는 에너지는 해수와 대기에 의해서 고위도로 이동한다. 그러니까 항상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에너지, 남는 에너지가, 에너지 편차가 어떻게 된다? 이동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 때문에 지구 전체적으로 복사평형을 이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